안녕, 웨이드입니다. 천재 이재영 삼 학년 사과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기존과 똑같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일곱 번 내용 읽어보시고요. 일곱 번 읽으면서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이나 어, 잘 정리가 안되는 부분은 본인 스스로 체크한 다음에 그 부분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상태에서 영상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멈추시고 일곱 번 읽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 읽었다고 생각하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 사과문법에서는 it seems랑 seemed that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삼과에서 기억나세요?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할 때 선생님이 설명했었던 부분과 연동되고 연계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삼과에서 했었던 부분을 복습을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영어에서는 실제적으로 시제가 열두 시제, 그러니까 십이 시제가 나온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 적용 사례에서는 선생님은 이 시제로 본다 그랬어. 가정법에서 그래서 시제를 볼 때 이 시제로 보고, 그럼 이 시제를 나눴을 때 첫째, 단순과 그 다음 완료로 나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단순은 뭐야? 비과거라고 그랬고 완료는 과거라고 그랬어. 어, 비과거란 얘기는 기억나요? 과거가 아닌 걸 얘기해. 과거가 아닌 거니까 현재도 들어가고 비과거에는 가까운 미래도 들어갑니다. 어쨌든 과거가 아닌 거는 비과거니까 이렇게 단순과 완료 두 가지로 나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그래서 이 시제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기억나지? 자, 그러면 이 단순이란 얘기는 비과거고 완료란 얘기는 과거란 얘기는 다시 확장시켜보면 현재형과 그 다음에 과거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와 과거 완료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현재에서 과거로 내려가는 거는 형태가 톤만 다운된다 그랬고, 이렇게 전체 그림에서는 그냥 현재 형태던 과거 형태던 단순으로 들어가고 단순은 비과거가 되고, 완료는 현재 완료가 됐던 과거 완료가 됐던 완료 형태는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됐죠? 그러면 이 논리를 가지고 문장 내에서의 준동사 형태도 한번 이해해 볼게요. 봐. 모든 문장에는 동사가 몇 개 있습니까? 대답해. 한 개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동사를 기준으로 주어가 앞에 있을 거야. 그죠? 그 다음 목적어나 보어가 막 올 수 있어. 자, 이 상태에서 동사가 또 들어오려고 그래. 그러면 동사는 하나밖에 없어, 없어야 되는데 또 들어오면 이 동사가 뭐가 돼? 형태가 변하면서 준동사가 돼버립니다. 준동사가 돼버려. 그러면 이 준동사도 어쨌든 동사였으니까 뭐가 갖고 있겠어? 시제가를 갖고 있을 거고, 원래 주인 역할을 했던 이 주절의 동사도 시제를 갖고 있지. 이때 이 시제가 같은 일직선상에 있으면, 같이 일어났으면 그때는 단순 비과거로 이해합니다. 뭐라고? 단순. 그래서 이걸 단순 부정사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시제, 그러면 여기서 일시제죠. 같이 일어났으니까. 그런데 이때 앞에 있었던 주절의 동사의 시점이 뒤에 있는 시점하고 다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준동사의 시점이 더 이전에 과거에 일어난 시제라면 이때는 뭐야? 시제가 달라지지. 시제가 달라지죠. 그러면 이때는 다른 시점이 나오니까 몇 시제가 나와? 이 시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때를 완료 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단순 부정사란 얘기는 시제가 같은 시점에 일어났으니까 뭐야? 비과거란 얘기고, 비과거란 얘기는 같은 시점 현재거나 아니면 앞으로의 약간의 미래까지 다 담을 수 있죠. 그 다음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완료 부정사를 썼다는 얘기는 앞에 있었던 주절에 있는 시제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과거에 대한 얘기일 거야. 위의 얘기랑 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됐죠? 다시 정리하시면 단순 부정사는 비과거, 완료 부정사는 과거, 기준은 앞에 있었던 동사를 기준으로. 됐죠? 이 부분 메모하신 다음에 다시 가시죠. 다 적으셨으면 본책으로 갈게요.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It seems that 다 같이 접, 주, 동까지 옵니다. It seemed that 접, 주, 동까지 옵니다. Seem은 뭐뭐인 것 같아, 뭐뭐인 것 같았다라는 과거까지 나눠서 할 수 있는데 읽어볼게요.
It seems나 it seemed는 현재나 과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That 주어 동사 나오는데 이 주어가 동사하는 것 같다라고 해석, 해석하고 it은 가짜 주어로 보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해석은 안 되고요. 그래서 it seems that 현재 그 캡이 너무 큰 것 같아, 여자애한테는. It seemed 과거에 그녀는 lost, was lost 길을 잃어버렸던 것 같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해석하는 방법은 아실 거고 이 번, 삼 번이 방금 얘기한 주요한 부분입니다. 시험 포인트에서 대단히 많이 틀리는 부분이야. 그래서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많이 틀린다 애들 이 부분. 까딱하면 그냥 다 작살나 여기서. 잘 들어. It seemed 그 다음 it seems that 주어 동사는 구문은 주절의 주절과 that절의 시제가 같을 때. 뭔 얘기야? 여기 있는 seem과 뒤에 있는 동사가 같을 때. seems면 동사도 현재, seemed면 동사도 과거. 이게 같은 거야. 현재와 현재, 과거가 과거. that절의 주어를 문장 전체의 주어로 한다. 뭔 얘기냐면 이 주어를 앞으로 주어로 뺀다고. 그 다음에 that 그러면은 접주동의 그 구조가 깨지죠? 그러니까 뒤에 이 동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쓴다고. 해볼게. It seems 현재 현재 그죠? 그러면 that 여기서 뭘로? He를 주어로 뺀다고. 그럼 여기에 he에 현재니까 수일치를 맞추면 seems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인 have a cold를 쓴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일로도 내려가지만 거꾸로도 할 수 있는 걸 하실, 하셔야 됩니다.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it 과거 seemed that he wanted 과거 과거 맞죠? 그러면 he seemed 과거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럼 to want는 같은 동사 원형을 썼으니까 동사 원형이라는 건 같은 시제를 얘기하는 거지. 같은 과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거꾸로 올라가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된다. It seems 현재 과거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구문에서 that절의 시제, 이 동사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 앞에 있는 seems나 seemed보다 앞서 있을 때, 더 과거일 때, 즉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일 때, 그러면 이 시제지. 그때는 완료 부정사를 쓴다고. that절의 주어를 문장 전체를 주어로 하고 seem이나 seemed를 알맞게 내려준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 have 피피형의 완료 부정사로 나타낼 수 있다. 완료 부정사란 얘기는 뭐야? 과거란 얘기니까. 그죠? 더 이전에, 예, 이전의 일을 얘기합니다. It seems 언제야? 현재. That he was 과거. 그러면 현재와 과거가 틀리지. 다른 시점이니까 이 시제야. 그죠? 두 개, 두 개 시제가 나왔어. 그러면 이게 과거니까 뭘로 해?
To 플러스 have been으로 바뀐다고. 그쵸? Seems 내려오고 he는 주어로 가고 it seemed 과거, 그 다음 that 다음에 주어 had 피피를 썼으니까 대과거네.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걸 대과거로 합니다. 그러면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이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뭘 써? He 주어로 가고 seemed to have plus eaten 피피를 쓴다고. 이 자리에 had가 오시면 안 되죠. 왜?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다가 피피니까. 그래서 have 플러스 피피 형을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영작하는 거 당연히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Check up A번 보실게요. So the girl seems 현재 쓸게요. 그 다음에 to be 그러면 뭐야? 현재 같은 시점이지. 그쵸? 그 상태에서 거꾸로 it that 구문으로 바꿔보시겠습니다. 삼 번까지 하고 오세요. 됐죠? 그러면 it 쓰고 현재 seems 그 다음에 that을 쓰면 여기에 썼던 주어가 어디로 갔어? 일로 갔죠. 그럼 이 자리에 시제를 맞춰야 되는데 비동사에 뭘 써주는 거야? 현재를 써야 되니까 is를 쓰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번 다 풀고 듣는 거죠? He seemed 과거, 그 다음 to want 뭐야? 같은 시점에 일어난 과거. 됐죠? 그러면 it 그 다음에 seemed 그 다음 that he 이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고? 같은 시제인 과거가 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wanted가 되시면 되겠죠. 됐죠? 삼 번 it seems 현재야. 그 다음 that 주어 동사 자리에 시제가 뭐예요? 현재. 아하, 같이 일어났구나. 그러면 뭐야? 이제 boy가 앞으로 나갔고 현재니까 seems 삼 인칭 단수니까 그 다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겠죠. Like, likes 쓰시는 거 아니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됐죠? Check up B 가겠습니다. Check up B 일 번, 이 번 풀고 오시죠. 다 됐죠? 일 번 그 모자는 그 모자는 그 소녀에게 너무 큰 것 같대요. 그러면 지금 seems 썼고 지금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아하, 접속사를 쓰란 얘기구나. 그러니까 it that을 쓰시면 되겠네요. 그쵸? 그렇다 그러면 the cap이 먼저 왔다는 얘기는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주절에 주어로 갔다는 얘기니까 접속사절이 무너졌다는 얘기지? 그러면 seems 다음에 뭘 써야 돼? 시제를 봐야 되겠죠. seems 현재, is 현재. 그러면 시제가 뭐야? 같은 거지. 그럴 때는 뭐 쓴다 그랬어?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런데 is의 동사 원형은 뭐야? be죠. 그래서 the cap seems to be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이 번 그는 임신한 여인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러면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접속사 that을 써주고 가주어 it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과거 시제인지 같이 보신 다음에 아하, 같네. 그러면 he seemed 과거니까 그 다음 to 같은 시제로 과거죠. 그러니까 뭘 써? 동사 원형 be looking 쓰시면 되겠네요. 이해되십니까? 같은 시제에 일어났는지 아니면 그 이전에 일어났는지 시제가 달라졌는지 그거만 확인하신 다음에 알맞게 수일치와 동사 원형인지 to 플러스 have 플러스 피피인지 그거를 구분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 보시죠. So that과 뭐 so that 요거까지 섞어서 나올 것 같은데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릴게요. 읽고 한번 가시죠. 첫 번째, so that 합쳐서 so that 다음엔 can이나 could 구문은 뭐뭐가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목적을 나타낸다. to부정사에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 있었죠. 그 부분에서 요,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는 in order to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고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고 원래 상태인 to 동사 원형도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so that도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의 목적을 나타내는데 이 that이 접속사기 때문에 다 같이 접, 주동, 다 같이 접, 주동, 접, 주동 해봐. 듣지 말고 입으로 한번 접, 주동, 전, 명, 다시 전, 명, 접, 주동, 전, 명. 전치사를 썼을 땐 명사가 오고 접속사 쓸 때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접속사 썼을 때는 주어 동사까지 오고 in order that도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 구조를 다섯 가지를 한 덩어리로 이해하시고 영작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면 I jogged every morning so that 다음에 주어 동사를 찾아 쓴 거고요. 여기서 can을 쓰냐 could를 쓰냐는 앞에 있는 동사의 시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jog가 현재니까 can을 쓴 거고 jogged 과거 썼으면 could를 쓰시면 되겠네요. 주절의 주어와 시제를 맞춰 쓴다. 그 다음 so that은 in order that으로 바꿔줄 수 있대. 뒤에 내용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그 다음 to로 바꿨을 땐 to stay healthy가 나오는데 여러분 이 자리에서 만약에 주어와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다시 앞에 있는 주어와 뒤에 있는 주어가 같을 때는 그냥 이렇게 바뀌는데 다를 때는 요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목적격의 의미상 주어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문제에서 까다롭게 나올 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to stay는 in order to stay로 so as to stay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거꾸로도 다 쓸 수 있어야 된다. 됐죠? Check up C의 일, 이 번 풀고 오시죠. 다 됐으면 그는 모았다 돈을 뭐 하기 위해서? 그가 살 수 있기 위해서. 뭐를? 바이크를 사기 위해서 돈을 모았다. 그러면 buy a bike를 사기 위해서 그러면 바로 to buy a bike. 그 다음 세 개예요. In order to, 그죠? 그래서 동사 원형 쓰고 so as to 동사 원형. 그런데 that 주 동이 나와버렸어. 근데 앞에는 두 개가 아니라 세 개야. 그러면 in order that을 쓰시면 되겠네요. 위치간에 바뀌는 건 상관이 없고요. 칸수가 두 개, 한 개 있을 때는 꼭 to와 in order that을 맞춰 쓰시면 되겠네요. 자, 칸수를 보시고 힌트를 잡아서 쓰십니다. 이 번 She swims 그러면 every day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stay healthy한 걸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can 앞에 있는 현재니까 can 쓴 거 보이고 여기서 could를 썼다는 게 앞에 saved 과거 쓴 거 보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주절의 시제와 동일하게 일치시켜 쓴다. He swims every day 두 칸이야. 그럼 뭘 쓸 거야? that이 있으니까 in order that. 그 다음 세 칸 있고 동사 원형 나왔네요. 그러면 in order to. 그 다음 so as to. 그 다음 하나만 있고 바로 stay 나왔으니까 to stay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check up D 보시면 일, 이, 삼 번 풀고 오시죠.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동사 부분에 네모 박스를 치고 의미상 주어를 생각하면서 가야 돼. 봐봐. 나는 일찍 일어났어. 왜? First train을 타기, 잡아타기 위해서. 캐치하는 건 누구야? 나지? 그러면 내가 의미상 주어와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I got up early. 그 다음 so that을 쓰래요. So that. 그 다음 주어 동사를 써야 되는데 주어는 I가 될 거고, 그 다음 can을 써야 돼, could를 써야 돼? got은 과거니까 could catch the first train을 쓰면 되겠네요. 됐죠? 이 번 she 동그라미 치고 in order to pass 네모박스 치시면 그녀는 열심히 공부했어. 뭐 하기 위해서? exam을 패스하기 위해서. 그러면 패스하는 건 누구야? 그녀지. 그러면 의미상 주어는 she가 되겠네요. She studies hard so that을 쓰랍니다. So that 주어 동사 she 현재야 과거야? 과거니까 다 같이 말로 could pass the exam을 쓰시면 되겠네요. 삼 번 I called, I 동그라미 치고 called 밑줄, 그 다음에 the number on it so that, so as to로 바꿨으래요. 그러면 여기서 I가 똑같지, 그쵸? 그 다음에 과거 맞춰 썼네. 그럼 동사 원형이 뭐야? talk죠. 그러면 I called the number on it 무너지면서 so as to talk to her parents까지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제에 대한 거와 비교를 잘 하신 다음에 의미상 주어, 숨어있는 의미상 주어를 잘 찾아서 목적격에 맞게끔, 그 다음 주격에 맞게끔 형태를 잘 골라서 잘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접속사를 쓰면 주어 동사의 형태를, 그 다음 접속사가 없다 그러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이 부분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 잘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 교과서 어법 관련 문장 총집합을 한글 보고 꼼꼼하게 채워 넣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대비도 꼼꼼하게 생각하면서 내용을 머릿속에 정리하듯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로 익히는 교과서 문법은 실수 없이 정확하게 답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스스로 물어보고 답할 수 있을 때 문제에 대해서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우리 오과에서 만나고 공부 열심히 하시죠. 안녕!